플로언 씨, 오늘 어디 가시는 길인가요?
오늘 아이스버킷챌린지 대회에 참가하는 중이에요.
어제는 비가 꽤 많이 왔는데 오늘은 딱 뛰기 좋은 날씨다, 그쵸?
아, 오늘 너무 해도 안 뜨고 하늘이 파랗고 예쁘진 않지만 날씨는 진짜 시원하고 딱 좋아요. 그리고 오늘은 또 아내랑 같이 대회를 나와서 또 한결 든든합니다. 미소도 지을 수 있고, 지난번에 트레일 러닝 대회 나가서 아주 눈치 보면서 <laughs> 촬영해가지고 루게릭병 환우들을 돕는 취지로 열린 대회예요.
아,
근데 오늘 티셔츠가 네이비네. 예쁘네. 나 어, 제일 무난하다.
무난하게, 무난하게 계속 입을 수 있겠다, 그치?
아, 하나씩 챙겨주시면 되세요.
사이즈 맞게 옷을 받았고요. 본인 사이즈를 잘 모르면은 운영본부에 가서 확인하고서 기본적인 구성품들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받은 다음에는 반대편에 탈의실이 있어요. 탈의실에서 옷을 환복하고 나오시면 됩니다. 아, 이거 추첨 번호 적는 게 있는데 이거 꼭 넣어야지 추첨 대상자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작업도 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옷 먼저 갈아입고 오도록 할게요. 팔찌 너무 예쁘게 생겼고, 저의 추첨 번호랑 어, 이게 추첨표인 것 같아요. 요거 이 손목 밴드의 번호를 적어가지고 넣으라고 하네요. 추첨통에 이거 넣는 것까지 한번 찍어볼게요. 이 추첨표는 운영본부에 추첨함이 있어요. 여기다 적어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무대 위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사진들을 이렇게 찍고 있고, 물품을 맡길 수 있는데 자기 번호대별로 물품을 보관할 수 있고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물건 맡겼습니다. 페이스 페인팅, 요거트 아이스크림 부스가 있는데 페이스 페인팅은 줄 너무 길어서 안 할 것 같고, 자, 이제 한 이십오 분가량 남았거든요.
완료하신 분들은요. 분 어떤 사이세요? 부부세요. 어머나, 결혼한 지 얼마 됐어요? 삼 년 됐습니다. 어, 좀 붙으세요. 너무 이렇게 도망가지 마시고 부부끼리, 연예인끼리, 친구끼리, 가족끼리 이렇게 함께 참여하는 아이스버킷 챌린지 런입니다.
어깨 풀어, 어깨 풀어.
I'm bring the new flavor.
뛰어, 뛰어, 다 같이 뛰어, jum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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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ybody jump, jump, jump. 빨리 나와, 어서 다 달려, jump, jump.
팔 킬로미터, 팔 킬로미터 주자들 먼저 출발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 킬로미터 출발할 것 같아요. 저는 이따 축구를 해야 돼가지고 오늘 오 킬로미터만 뛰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제 출발했습니다. 사람들 쭉 가고 있고요. 어? 네. 여러분, 지금 귀하디 귀한 장면을 찍고 있습니다. 날씨 딱 시원하고 너무 뛰기 좋아요.
일단 지금 나가는 대회는 뭐 입상은
자, 이제 오 킬로미터 거의 다 뛰어갑니다. 자, 다 왔습니다. 아, 오 킬로미터 다 뛰었고요. 이제 행사 일정들 마무리하고 가보도록 할게요. 아주 가볍게 편안하게 뛴 것 같아요. 기록 재지도 않으니까 진짜 슬로우 조깅으로 사 점 구팔 킬로미터. 자, 이백 미터 채울게요.
와. 아.
채웠어요. 삼십일 분.
어, 아이스버킷챌린지 처음 참가하시는데 느낌이 어떠신가요?
어, 뭐 아직까지는 공연 보고 아침에 진짜 그냥 간단하게 몸푼 정도 느낌이고요.
네. 네.
이제 남은 행사 일정들 하면서 이건 진짜 달리기 대회라기보다는 기부 행사 참여한 느낌으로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좋-
도착지에 오면은 이렇게 파워에이드 받을 수 있는 줄이 있어요. 위치가 별로 표시되어 있진 않아요. 자, 아이스버킷챌린지 지금 준비되고 있는데 굉장하죠?
주셔야 된다.
마치고서 요아정 아이스크림을 나눠줍니다.
그리고 첫 번째 줄 보이세요? 첫 번째 줄.
요거트 아이스크림 맛있게 먹게요.
첫 번째 줄 계신 분들 입장하실 때 뭔가 본인이 원기가 있으신 분들이 가끔 계세요.
자, 여러분 오늘 역사적인 날입니다. 오늘 첫 구독자와의 만남.
나는 여기야.
제 영상에 담지는 못했는데 저 둘레길 뛰는 거 보셨다고 인사해 주셨어요.
나는 오늘 세터 잡아야 돼. 이러신 분들 어떻게 해요? 뛰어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뛰어오는데 어때요? 한 열 개가 무너. 우리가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왜 하는지가 중요하죠. 얼음물을 뒤집는 순간 근육이 수축될 때 느껴지는 그 짧은 고통이 루게릭병 환우분들이 매 순간 마주하는 고통과 비슷하다고 합니다. 잠시나마 환우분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루게릭병을 이해하고자 하는 챌린지가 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도전! 버킷을 흔들어주세요. 좌우로 흔들어주세요.
수건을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제 카메라를 켤 때가 됐다.
상품들을 떠나서 엄청난 럭키한 삼 번, 육백오십삼 번, 뒤쪽에서 천칠백사십삼 원 됩니다.
이제부터. 어? 우와! 아, 난 줄 알았네.
와, 축하드립니다. 어, 잠깐만.
오, 나 진짜 소름 돋아. 대박이야.
있으면 너무 행복한.
아, 가위가 뽑아졌다.
하나, 둘, 셋, 드리미. 그래서 일삼사구 제가
<laughs> 와, 축하해요. <laughs>
보시면 고맙습니다. 행복하세요. 인사드릴게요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경품 추첨까지 다 마쳤고요. 그래도 저희 멤버 중에서 함께 오신 분 중에 한 분이, 네.
에이스 침대 몇 자리 몇 자리 좋은 잠자리 에이스 침대.
<laughs> 그래도 가장 좋은 선물 중 하나를 받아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갑니다.
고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입니다. 너무 팬이에요, 진짜.
다음에 또 다른 대회도 소개해드릴게요.
그냥 에이스 침대까지 나왔는데도 끝까지 함께하고 계십니다.
안녕.
네.